이걸 손님들이 또 많이 차요.
자, 이렇게도 해주시고,
그 양이 있으신 분은 손님.
얘가 희한하게 이게 드라이가
음.
드라이.
비상이 너 드라이 잘하잖아. 드라이 하는 거 줘, 드라이. 혜원아, 드라이 좀 드릴래?
드라이?
응.
아, 어디 갔어? 까만 거.
여기, 여기, 여기. 저거 있잖아. 응. 아니, 아니, 아니. 저 까만 거 아까 어디 있었는데?
이걸로 드라이 한번 해줘. 뭐야, 뭐야.
여기, 여기, 여기 옆에 있을 거다. 옆에, 옆에. 응.
우리 올림머리 할 때 뿌리 많이 해주시잖아요. 원장님 이쪽에 뿌리가 많이 걱정만 가갖고.
그거 없어요.
응. 이 털이 이쁘지 않아요?
이뻐요.
응?
이뻐요.
응.
응?
아, 모든 게 다 이렇게 웹으로 만들 수 있는 거구나.
네.
그 한, 하나만이 아니라.
아, 진짜. 응.
아.
근데 얘가 또, 이렇게 또 해야 되는 그 털이 또 있더라고요, 또.
아.
이렇게요.
근데 얘 다른 거는 손상이 되는 게 얘는 열하고 얘 빛이 되면 머리가 더 좋아지는 거야.
네. 응.
그래서 더.
털이 이렇게 털려서.
아니, 원장님은 빗을 빗으로만 생각할 거예요.
얘도 뿌리가 진짜 잘 살아. 음. 뿌리 많이 살죠? 음, 털이 살죠? 그래서 또 여기 빗의 종류가 또 얘는 이제 커트도 할 때 이걸로 이렇게 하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볼륨 컷 할게요. 단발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했어요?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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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바로 응, 그게 되죠? 응. 텐션 딱 잡아가지고 그렇게 응용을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빗이도 이것도 얘가 열을 잘 흡수를 아까 단백질하고 흡수를 잘 한다고 그랬잖아요. 음. 원장님들이 또 기존에
드라이.
아까 드라이.
디자인 한 거보다
이것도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네. 아, 연습할수록 음.
음, 음, 음.
얘가 잘 먹어요. 이게 텐션도 잘 먹고.
이거.
이게 위험하네.
미스트, 미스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네. 이거 미스트 없어, 미스트?
어?
미스트.
어떤 미스터?
미스트 뿌리는 거, 얼굴에.
아까 뿌리는 거 있었는데.
어.
여기, 여기 있어요.
여기 앞에 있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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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안 됐어, 됐어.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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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응, 그렇지. 원장님 얼굴 살짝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이거 좋아. 아니, 그냥 놔둬, 그냥 놔둬.
아니, 여기다 뿌려, 미스트
그래, 그래, 그래.
어, 원장님들이 이제 이 모든 빗은 이 재료로 만든 거예요.
뿌려주려고. 그렇지.
이거 파마 모드나
안 뿌리는 게 좋아요.
어? 안 하는 게 좋다고요?
가루나 다 똑같은 재질이
네.
자면이 다 또 온 상태로 되니까.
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장님 손에.
아니, 아니.